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1300m 질주를 시작한 12마리의 국산 6등급 말들입니다. 10번 캡틴 korea 다나카 기수와 함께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는 2번 스키타이와 다실바 기수, 그리고 뒤따르는 1번 라운플래터와 김동현 기수가 있습니다. 5번 원더로드 송경훈 기수 가운데에서 따라가고 3번 테오타와 조인권 기수가 함께 붙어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 화려한 조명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캡틴 korea 다나카 기수와 함께 가장 바깥쪽에서 현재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인코스 잡은 2번 스키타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더 좋은 자리를 점했습니다. 3번 테우타 조인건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7번 화려한 조명과 박재희 기수, 10번 캡틴 코리아와 다나카 기수 계속 붙어서 따라가고 있는 사이 안쪽에는 9번 호명신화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1번 라운플래터, 뒤따르는 6번 108번, 5번 원더로드, 12번 간니케입니다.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현재 앞서는 말은 2번 스키타입니다. 뒤쪽에서 따라가는 9번 호명신화와 3번 테오타가 바짝 붙어 있습니다. 바깥쪽에선 7번 화려한 조명 박재희 기수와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 300m 남았습니다. 바깥쪽에 위치해 있었던 9번 호명신화가 살짝 앞선 모습, 안쪽에 스키타이를 제치고 호명신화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9번 호명신화 서승훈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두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리는 12번 간니케 최시대 기수와 함께 따라갑니다. 9번 호명신화 서승훈 기수, 12번 간니케, 그리고 2번 스키타이까지 직선주로에서 선두 자리 빼앗아낸 호명신화가 결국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섯 번째 경주에서 첫 승입니다. 국산 6등급 말들 1300m 경주 12마리 중 가장 앞섰던 9번 호명신화, 이어서 12번 간니케 두 번째로, 세 번째는 살짝 앞선 듯했던 2번 스키타이, 간발의 차로 닥터 컬린을 제쳤습니다.